오늘 함께 보실 말씀 신약 성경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멋있게 소개하는 성경 구절이 무엇일까 찾아봤더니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멋있게 설명하는 성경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었도다. 할렐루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부활은 매우 중요한 진리입니다. 우리가 듣는 복음에도 또한 우리가 믿는 믿음에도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의 삶 속에도 부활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복음도 믿음도 또한 우리의 신앙의 삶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찍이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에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부활하지 못하셨다면, 다시 살아나지 못했다면 우리가 지금 믿는 이 믿음은 다 헛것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만큼 우리 믿음에 있어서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나 불과 백 년 전 이 땅에 믿음을 지키며 순교했던 우리 귀한 믿음의 선배들도 모두가 이 부활을 가장 자랑스러워했고 또한 그 부활을 언제나 가슴에 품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백 년이 지난 지금 그 귀한 믿음을 물려받고 살아가는 이 시대의 우리들도 그 부활 앞에 감사하며 그 부활을 가슴에 새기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전에 제가 이 부활에 대해서 설교를 준비하다가 기독교 잡지에 실린 글을 보고 적잖게 놀랬습니다. 그 잡지에는 앞으로 이제 우리의 믿음을 이어받아 그 믿음을 지키고 살아야 될 바로 우리의 자녀들, 십 대 청소년들에게 물었습니다. 그 십 대 청소년들은 전부 신앙생활을 하는 청소년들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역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믿어지지 않는 게 무엇이냐라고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은 청소년들이 뽑은 일 위가 부활이었습니다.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 수 있습니까? 교회를 안 다니는 청소년이 아닙니다. 부모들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본인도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청소년들에게 물었더니 성경에서 가장 믿어지지 않는 사건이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그 첫 번째를 부활로 꼽았다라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교회 강단에서도 부활절이 아니면 이 부활에 대한 메시지가 잘 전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도들도 더 이상 이 부활에 대해서 관심이나 또한 기대가 없는 게 사실입니다. 이 땅에서 성공하고 출세하는 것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서 성도들이 모여서 나누는 대화들을 보면 주로 직장 문제, 자녀 교육 문제, 입시 또는 결혼, 집값, 주식, 취미 생활이 나누는 대화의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나누는 대화 가운데 그 어디에도 부활에 대한 소망을 다루는 이야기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자녀들이 부활을 믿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부활이라고 꼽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 삶이 평안하고 행복한 것이 부활의 소식보다 더 가치 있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이러한 부작용들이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얼마나 가슴이 아프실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죽은 자와 잠자는 자는 과연 누구를 말하고 있는 것일까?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죄악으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죄악으로 죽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죄악으로 죽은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주님께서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그 죽음은 우리를 굴복시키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죽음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잠깐 잠을 자는 것과 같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죽으면 다 끝난다라고 여기십니까? 굳이 기독교가 아니더라도 다른 모든 종교도 이 대목에서는 동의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 인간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은 굳이 기독교가 아니더라도 모든 종교에서 다 동의하는 내용입니다. 죽음 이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는 구원받은 자나 구원받지 못한 자, 교회를 다닌 자나 다니지 않은 자, 신앙생활을 한 자나 하지 않은 자, 모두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을 통해 죽음 이후에 우리의 삶이 지옥에서 살 것인지 천국에서 살 것인지가 결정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절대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교회에 계신 어르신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없는데 가끔 연세 많이 드신 어르신들이 고집을 부리면서 그렇게 이야기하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았다고 내가 사람들 눈치 보며 살냐. 내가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야지. 내일 모레면 이제 황천길이 내 앞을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누구 눈치 보면서 누구 비유 맞추며 살 필요가 있냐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원 없이 살겠다고. 여러분, 죽으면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잠시 이 땅에서 죽는다 하더라도 우리에겐 영원한 천국이 기다리고 있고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절대 죽음이 끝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라는 것은 바로 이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사라질 이 땅을 위한 부활이 아닙니다. 주님의 부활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천국을 향한 부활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활한다라는 것은 바로 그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얼마나 사랑하는 많은 가족들과 생사의 이별을 했습니까? 저도 양일침례교회에서 십 년 목회하면서 많은 분들을 하나님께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영원히 이별하는 게 아닙니다. 모두가 천국에서 다시 그 얼굴을 보게 됩니다. 천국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죽음은 결국 끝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직장의 문제, 자녀의 문제, 입시, 결혼, 집값, 주식, 그리고 취미 생활보다 더 현실적이고 더 절실하고 중요한 것은 바로 부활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회복하지 못하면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으나 죽은 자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결코 죽은 자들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확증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바로 오늘 부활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보혈로 살려주신 성도 여러분, 이제는 그 죽음도 절대 우리를 굴복시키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죽음마저도 이겨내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그리고 부활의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고 이제 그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오늘 부활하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이고 또한 뜻임을 기억하고 그 부활의 소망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심지어 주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조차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그 마음의 소망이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부활에 대한 이야기조차 꺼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일찍이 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지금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도 주님을 믿고 따르는 이 믿음조차도 부질없는 것이고 아무 의미 없는 것이라고. 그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이룰 수 있었고, 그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로서 부름을 받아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의 백성으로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이 귀한 부활의 소식을 가슴에 새기고 그 귀한 부활의 신앙을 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죽음을 이겨내신 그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바라보며 이 땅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부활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는 영생이 있다라는 것을, 그리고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천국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며 간증하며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이 땅 살아갈 때 하나님, 저들 세상으로 인하여서 지치거나 낙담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천국을 바라보며 새 힘과 새 능력과 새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그 부활이 바로 나의 부활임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나를 위하여 부활하신 그 주님의 귀한 사랑을 가슴에 품고 주님의 부활이 바로 나의 부활임을 믿고 그 부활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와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사업장 위에 또한 건강의 문제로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머리 위에와 군 복무 가운데 있는 우리 김효근 청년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